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예, 정동원 팬이라고 하시던데요.
예, 예, 맞습니다. 정말로 정동원 씨는 진짜 가수로서는 최고 1등입니다.
아, 왜 좋아합니까? 뭐 매력이 뭡니까?
저 보면은 어린 나이에 너무나 이 트로트를 다 좋아하면서 잘 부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앞전에 우리 진주 왔을 적에 제가 한번 만났습니다.
야, 예. 예, 예. 예, 예.
예, 만났는데 뭐 깊은 이야기는 못했지만은 정말 만났어요.
예. 어디서 보셨습니까?
요 장계동에서 연합회 길하고 거기서 그래서 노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공연 왔을 때 보셨네요.
예, 예. 예, 공연하실 때.
아, 동원이한테 뭐 이게 한 말씀 해주실 거 있습니까?
예, 봤습니다. 동훈이한테, 예, 동훈이한테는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죠.
예, 예. 예, 이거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건강하고 열심히 노래해서 정말 한국에서 최고 1인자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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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사장님, 박수 쳐드리고 싶으면 제가 폰을 들고 있어서 박수를 못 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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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팬들한테도 한마디 뭐 하실 거 있습니까, 혹시라도?
팬들도 정말로,
예.
정말 정말 좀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예.
예, 정동원 씨로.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서 오랫동안 장사하셨잖아요.
예, 오랫동안 했습니다.
저도 오늘 사실 알고 들어온 게 아닌데, 걔 그 산책하는 줄 때문에 모르고 왔는데, 아, 너무 이렇게 찐팬이라고 하셔서 저도 되게 반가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저도 동원이 소식 자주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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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 주봉이 안녕. 삼촌 안녕. 구리. 구리 이제 자나? 구리 나왔어. 구리 나왔어. 구리 나왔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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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옆걸음질로 왔어. 응? 옆걸음 치면서 왔어. 응? 응?